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. 여러분, 경북 영덕의 산이 이렇게 단풍이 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저 단풍 든 이 나무는 신나무입니다. 신나무. 네, 단풍과에 속하는 약나무이죠. 여러분, 약성도 있는 신나무입니다. 여러분, 단풍이 좀 빨리 드는 편이에요. 이 신나무가. 잎도 단풍이 비슷하고 열매도 단풍나무 열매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여러분. 지금 멀리 보여서 그렇지 가까이서 보면은 좀 많이 붉게 단풍이 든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네, 단풍 든 모습을 제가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이 나무가 좀 단풍이 빨리 드는 편이죠. 가까이 비출 수 없는 큰 나무라서 단풍 든 나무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신나무예요. 신나무. 약나무. 위에는 더 꼭대기 부분은 더 빨갛게 들었어요. 예, 단풍 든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